자, top이 가렌이었지 아마? 이걸로 하자. 아, 뭐야, 시청자분이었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우르곳 스킬 이름 한번 읽어보는데 패시브가 자운식 탄환 강화기. 자운식 탄환 아, 발음도 힘들어. 자운식 탄환 강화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Q가 산성 추적탄. 와, 존나 미쳤다. 이거 어떻게 외워요 이거를? W 공포 축전기. E가 녹서스 부식성 수류탄. 아, 졸라 이렇게 어렵냐? 발음하기 힘들어. 패시브 뭐라고? 뭐 자운식 뭐? <laughs> 자운식 탄환 강화기? 강화기? 와, 너무 어렵다. 외우기 힘든데? 똘킹님 예전에 공략했던 스킬 이름 외우기 실패하셨나 보네요. 아니요, 하다가 말았어요. 맞아요, 실패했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렌 Q 결정타, 가렌 W 인내심? E가 심판. 아니야, 심판. 궁이 데마시아의 결의. 그리고 패시브가 피차기. <laughs> 몰라, 기억 안 나 이제. 이즈리얼은 기억해요. 근데 이즈리얼은 끓어오르는 주문의 힘, 신비한 화살, 아니 맞나? 신비한 화살, 그다음 정수의 흐름인가? 비전 이동? 아 씨발.
진영을 무너뜨려라!
오케이. 제가 때리면은 저한테 맞은 애는 피해량이 감소하는 거죠? 15%. 그럼 딜 계산하기 힘들겠는데? 사실 우르곳이 단단한 것도 있는데 우르곳 패시브가 피해량 감소라서 우르곳이 단단해 보이는 걸 수도 있어. 패시브 때문에 딜이 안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E 올려주고, 이 스마트 키인데 풀어야 되는데 이거. 어, 풀려있네?
눈도 깜짝 안 한다.
숑! 오케이. 반각이 꽤 좋지? 가렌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요. 가렌이 템이에요. 왜 피 많으면 좋지. 요즘 저거 많이 들더라 가렌들이. 왠지 모르겠는데. 프로게이머 더 들었나 왜 저래? 자, 가렌이 CS를 절식하고 있어요. 배가 안 고픈가 봐요. <clears throat> 배 안 고픈데 억지로 먹을 필요 있나? 랄랄랄. 아이고, 와, 나 뭐 먹으러 온다. 하나 뭐 먹고 싶나 보다. 아이고. 잉?
한번 걸어볼까?
잉?
오케이. 뭐해 왜.
퍼스트 블러드.
자, 선템은 연운 가겠습니다. 연운을 빨리 쌓아야 되니까. 색연필 검은색님 한 개 감사합니다. 좋아. 우르곳이 재미있네 확실히. 스킬 계속 쓰니까 스킬 쿨이 2초밖에 안 돼요. 엄청 짧아. 재미는 있어. 아마 우르곳 스킬 모르는 사람도 많을걸? 반각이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도 많을 거야. 패시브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Q cool이 짧은 것만 알고 막 쉴드 있고 이런 것만 알지 잘 몰라. 우르곳 잘 보이질 않아가지고. 패시브 처음 알았다고요? 이렇게 한 대 때려주면 피가 별로 안 달아요 쟤한테. 피해량이 15%나 감소해갖고 많이 다는 거야 이거. 많이 감소하는 거야. 아 뭐야 내 CS. 오케이. 이제 무라마나 바뀌었어요. 맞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제 무라마나도 훨씬 쉬워졌네. 이게 LOL이 점점 쉬워지고 있어 게임이. 모든 방면에서. 옛날에는 드래곤 체력도 숫자로 안 나왔던 거 아세요? 그냥 바만 나왔던 거 아세요? 왼쪽 위에 여기만 숫자 나와있고 옛날에 숫자가 안 나왔었어. 지금은 강타 쓰기에 딱 좋으라고 숫자 나오잖아요 앞에. LOL이 점점 쉬워지고 있어요. 집에 갔나 보네 벌써 얘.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가서 연운 사옵시다. 텔포도 빠졌고 템은 <laughs> 천갑옷 하나. 하긴 나도 근데 딜템 아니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우르곳 캐리 간다. 근데 이게 라인 복귀하면서 이게 Q 써서 이게 스택 쌓는 게 이득인지 아닌지 나 솔직히 잘 모르겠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스택 한 100 이상 쌓였을 때 하는 거고 100에서 200 이상 쌓였을 때 하는 거고 그전에는 하면 좀 손해 같아. 마나 풀일 때는 한 번씩 해주고 마나 엄청 많을 때는 한 번씩 해주고 그전에 하는 건 좀 손해 같아요. 아, MK롤이요? 저도 옛날에 썼는데 정글 타이머. <laughs> 근데 방송 시작과 동시에 그걸 껐어요. 정지 먹을까봐. 스킨만 썼는데 정지 먹었어 그때 한 3일인가? 아, 정글 타이머 그때 되게 편했는데 지금 정글 타이머 이거 있잖아. 옛날에 없었거든. 그 미니맵 막 정글맵, 아 미니맵 정글맵 다 나오는 거 표시되고 나오면 핑 찍어주고 막 그랬는데 스킨도 막 공짜로 쓰고. 난 그걸 적극 이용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제일 좋았던 건 스킨을 공짜로 쓰는 게 제일 좋았어요. <laughs> 그게 제일 좋았어. 지금 스킨 많으니까 뭐 쫄지 말고 그냥 싸워요. 이기니까.
까비. 어허. 그래, 계약하다. 몸이 약한 거. 내가 지금 딜템 없는데 한 개도 지금 나 천갑옷에다 연운이에요. 지금 딜 완전 한 개도 안 나와야 돼 원래. 스킨 한번 썼는데 영정 당했다고? 그건 거짓말이야. 스킨 한번 썼는데 영정 안 당해요. 라이엇은 영정 한 방에 안 시키던데 웬만하면. 막 진짜 엄청난 거 아닌 이상. 대리 이런 거는 영정 시키는 걸로 아는데 헬퍼 이런 거. 아이고. 그거 하나권 영정 안 시키는데. 오케이. 가렌 CS를 안 먹는다 얘가. CS 몇 개냐? 19개? 아니 너 배 안 고프냐? 너 굶어 죽어 그러다가! <laughs> 아니 어떻게 저런 사람이 살아있지? 그래. 야, 설마 공포 범위가 이만큼이야? 엄청 넓은데? 아! <laughs> 꺼내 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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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자, 이래서 저는 이제 방금 헬퍼 얘기 나와서 얘기가 나왔는데 혹시나 헬퍼 얘기가 나와서 한 건데 이로써 저는 헬퍼를 쓰지 않는 클린한 유저라는 거를, 물론 아프리카에 그러신 분 없지만 다 판명 났죠 이번에. 없습니다 그런 분 없지만 저도 그렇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보여드렸어요. 네, 인증 제대로 됐죠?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저 집새끼 죽이고 싶다. <laughs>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평타. 오, 예. 예. 공포 범위가 이게 이만큼인가 진짜? 이렇게 넓어? 이 범위가 다 공포야 설마 진짜? 이거 되게 대박인데 이거면? 이거면 진짜 우르곳 엄청 쓸만한 게 아니라 좋은 거 같은데 이제는? 거의 준 피들스틱이야 이 정도면. 아, 피들스틱은 공포는 아니지 그게 범위가. 그러니까 1.5초야 공포도 저게 엄청 길어. 이렇게 범위 넓어졌어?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고인 아니야 고인 아니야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옛날에 롤드컵에도 나왔던 거 몰라요? 우르곳 자주 나왔어요. 그 건웅이 많이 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땅땅땅빵이 많이 했었는데. 그라가스 킬감률 100% 아닌가? 야, 죽었다 이제. 어후, 설마 사나 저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치. 자, 돈이 굉장히 많네요. 바로 무라마나 그냥 한방에.
<laughs> 택배. 우르곳이 이게 이러면은 진짜 이게 상대방 우르곳 있으면 암살자 입장에서 못 들어가요 아예. 괜히 들어갔다가 이거 초동력하고 위치전환기 맞고 바로 그냥 사망하거든. 지금 보면은 이제 정신집중 5초간 우르곳이 입는 피해량이 30% 감소하며 대상은 3초 동안 이속이 40% 감소합니다. 예, 암살자는 그냥 뒤져야 돼요 이거. 괜히 들어왔다가 CC기 맞아갖고. 우르곳 이거 궁에 공포 생기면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이니시도 걸 수 있잖아 이걸로 오히려. 옛날에는 <laughs> 우르곳 궁으로 이니시 걸고 들어갔다가 그냥 사망, 바로 사망이란 말이야. 원딜이 그럴 수 없잖아. 원거리 딜러가 갑자기 들어가서 사망할 수 없잖아. 지금 공포 있으니까 이거 믿고 쓰레쉬 같은 거라든지 뭐 그런 거 조합 짜면은 그냥 궁 키고 들어갔다가 쓰레쉬로 바로 들어오면 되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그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 침묵! 아! <laughs> 아, 이게 또 끊기는구나. 자, 우르곳 고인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병신이에요 이거. <laughs> 뭐 OP라고? 조카. 침묵에 끊겨 이게. 아, <laughs> 아, 몰랐네. 그래서 그냥 도망가는 건데. 아, 뭐야 이게. 나는 원래 내가 노린 건 뭐냐면 가렌까지 공포 먹이고 도망가려고 그랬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게 똥침이네. 아, 뭐냐. 롤드컵 딱 보니까 롤드컵 안 나오겠다. 롤드컵에 우르곳 안 나오겠다. 에이 참. 제드가 캐리한다고? 난 왜 빼? 쟤도 1kill 1death, 나도 1kill 1death. 왜 나 빼? 씨발 나 빼. 가렌도 존나 못 먹었네. 그래. 가렌 몇 개냐? 28개. <laughs> CS 28개? 그리고 타워 밀었어? 잘했다 잘했어. 자, Q 5레벨. 우르곳도 근데 후반 캐리형이라서 얘도 근데 라인전도 은근 세면서 후반에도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가 있나 본데 우리 레드? 역시나. 유도탄 잡자 이거. 아, 이런 못 잡는데? 쟤도 그림자 없잖아. 맞아라! 아, 안 맞았어! 둘 다 맞았어. 아, 대시 썼네. 아, 이런. 난 안 따라갈랜다. 어? 그림자 표창! 그렇지, 어시스트. 좋아요. 연습 쌓아주면서 이제 그럼 이제 굳이 이거 1번에 둘 필요 없겠네. 무라마나. 옛날에 1번에 두고 껐다 켰다 했는데 그딴 거 이제 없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잉? 잠깐만 잠깐만 킬 좀 보고 갈게요. 불치가 4kill 0대 3어시? 코르키 0 3 3kill 0대 4어시? 아주 고른 이쁜 킬뎃이야.
나쁘지 않아. 2, 3레벨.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이 정도 뭐 양호하죠. 우리 팀도 너무 잘하고 있으면 안 돼, 안 돼. 1200원 더 잘 모였다. 400 스택 많이 쌓았네요. 다음 템이죠. 여기서 좀 탱템 좀 둘러야겠죠? 너무 극딜로 가면은 얘는 후져요. 많이 후져요. 그리고 저쪽에 평타 딜러 꽤 많네. 이걸 갑시다. 그리고 얼심이죠, 사실. 우르곳 하면 얼심 아니겠어? 상대방 오레이 디악에다가 불치는 AP인데 얘는 뭐 탱커니까 신경 끄고. 스테락도 좋아요. 맞아요. 스테락도 좋고 그 뭐야 죽음의 무도 또 아주 좋아요. 야, 나한테 랜턴 던져라. 너무 빨리 던질 것 같은데?
확고한 의지로.
죽는 거 아니냐? 오! 아! <laughs> 하이파이브. 아니 잠깐, 하이파이브 할 시간이 없다. 오! 쓰레쉬 살려라! 아, 까비. 아빠는 널 살리고 싶어단다.
중입니다.
하지만 널 죽이고 2kill 먹었으니 게이득. 자식 농사 잘했네. 좋았어. 네 집 서포터인지 몰라도 아주 잘했네. 좋았어. 무시라고? 왜? 진짜 리얼? 아니, 오징어 싸다구니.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천사계를. 그래요. 쓰레쉬는 결국 죽었지만 좋은 곳으로 갔었을 겁니다. 오징어 싸다구님 덕분에요. 감사합니다. 천사계 감사합니다. 오징어 싸다구는, 아니 오징어 싸다구는 쓰레쉬 그렇게 천사가 되었습니다. 근데 닉네임이 무슨 뭐 늙은 말하는 거 봐서 아마 천국은 못 갔을 거 아니에요. 죄송. 가다가 내렸을 것 같아요. 천국 가다가. 와, 천국 가겠는데? 야, 천국 가라. 야, 너 다시 가라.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야, 닉네임 저거 좀 용서해도 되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한다. 이야, 브론즈 맞아 여기? 잘해. 감사합니다. 오징어 싸다구님 천사개 감사합니다. 1700원이네. 열심히 얼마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2100원?
그런데 쓰레쉬가 이렇게 얘 엄청 망했는데 그러고 보니까 bottom이 코르키가 못했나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 잘하는데 <laughs> 결국에 내 서포터로 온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지금 보니까 코르키 버리고 지금 <laughs> 내 서포터로 왔어. 야, 이거 먹어. 대포미니언 먹어. 대포미니언 안 먹냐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자, 얼심이 나온 것 같은데요. 나왔어. 좋았어 좋았어. 쿨감도 20 추가요. 코르키가 못한 게 아니라 이즈리얼이구나. 다음 템 여기서 이제 양날도끼 가겠습니다. 반각의 진리죠 진짜. 이제야 미안하다. 싸우진 않았어 그래도. <laughs> 예의상 버린 거야 예의상. 게임 이기고 싶어서. 나나나나나. 이게 궁 레벨 올릴 때마다 사거리가 늘어나거든요 점점. 3레벨 되면 진짜 사거리 엄청 길어. 진짜 이거 인식 되겠다 이거 진짜. 저 뒤에 리븐. 애들 안 들어오네. 아, 지금 뒤에 재고 있는 건가? 슉. 리븐 반피 아닌가? 와, 두 대 맞았는데. Q 두 대 반피? 심지어 땡땡이에요 저는. 들어가. 와, 공포 미쳤다. 뭐야 이거? 와, 공포 말도 안 돼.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야, 공포 진짜 미쳤다 이거. 아니 이게 이렇게 바뀌었어. 와, 이거 말도 안 된다. 피들스틱 그 이상이야. 피들스틱 한 명한테만 걸지만 얘는 다 걸잖아. 와, 이거 뭐 잘하네. 방금 쓰레쉬 하나 희생하고 싹 다 잡았어요 그냥. top 가자. 아, 내가 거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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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 거야. 야, 감사. <laughs> 방금 서렌 투표 하려 그랬는데 아직 20분이 안 됐구나. 안돼. 야, 이걸 이걸 어떻게 양보를 해. 아, 예, 아, 뭐 못해.
좋았어. 이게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이 데미지가 굉장히 세요 나중에. 진짜 이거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내가 알기로 이거 녹서스 이거 부식성 수류탄 이거 있잖아. 이 도트댐이 아마 이 양날도끼 적용되는 걸로 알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한 번만 던져놔도 양날도끼가 터지는 걸로 알아. 거의 한 번만 때리면 되나? 양날도끼 스택이 한 개가 모자랄걸 아마. 그럴걸? 터지진 않고. 근데 궁 진짜 미쳤다. 이거 궁 3레벨 되면 더 넓어져요 사거리가. 따였네. 집 가서 양날도끼 이거 준비해주고. 쿨감 40이죠 이거 가면은 이제. 근데 그러면 아 그럼 쿨감 40이구나 진짜. 이거 가면은 가지 말까? 아니야 가야돼. 가렌 있어. 가야돼. 궁이 이게 진짜 개사기야. 궁 더 넓어집니다 이제. 나중에 여기까지 넓어져요 막. <laughs> 까비. 오 단단해 단단해. 개 단단해. 그렇지. 우르곳은 궁 키면 5초 동안 단단해지거든. 40%인가? 받는 피해량 40% 감소. 거의 준 알리스타야. 좋아. 이제 피흡만 있었는데 피흡을 아마 죽음의 무도로 가려고 그랬는데 죽음의 무도가 풀감 오버거든? 그냥 오버 갈까? 피흡이 있는 게 좋긴 해 그래도. 집 갑시다. 피가 너무 없다. 죽음의 무도라. 얼심 말고 얼건을 가야겠네. 근데 얼심은 필수인데 거의 우르곳한테. 게다가 지금 오레이디라서 얼심은 진짜 필수야 얼건보다는. 아니 이게 맞아요. 얼건도 풀감 20이긴 하네 그런데. 피바락이요? 근데 피바락, 그러니까 죽음의 무도 갈란 이거 뭐냐면은 이거 산성추적탄까지 이게 피흡이 되잖아. 녹서스 부식성 이거 수류탄이랑 전부 다. 피바락이 가면 평타만 피흡인데 평타를 많이 안 때려요 사실 우르곳이. 한타 때문에 그렇게 많이 때리지 않아. 좋아. 죽음의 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길드스에 잘하고 있네 나 지금 이제 보니까? 몰랐는데? 그리고 우르곳은 쉴드를 키면은 슬로우가 묻어요 <laughs> 신기하게. 모든 스킬이.
내가 이길 텐데 얘. 유도탄 평타 유도탄. <laughs> 쟤나 못 이겨. 나 지금 되게 세. 방어력이 지금 200이구만. 지금 잘하면 가렌보다 내가 높겠다. 방어력이. 집 갔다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렌 방어력보다 내가 더 높아 확실히. 방템 이것도 피통템이긴 한데. 탈진 좀 쓰세요. 탈진 왜 써 방금 전에? 탈진 안 써도 잡는 건데 왜 쓰라고 하시는 거죠? 아주 이해가 안 가네. 막 어차피 따는 건데 이거 안 쓰면 뭐 달어? 써야 되는 템이야 막? 써야 되는 스킬이야? 탈진 쓸 상황이 없으니까 안 쓰는 거지. 아이 뭐야. 좋았어, 합류합시다. 또 양날도끼가 1150원인데 사고 갈까 어떡할까. 저거 사면은 방어력 각이 또 어마어마하거든. 말파이트인데 상대방 오르고 있으면 진짜 방각 엄청나. 말파 방어력 다 날아가. 이때는 말자. 까딱하면 자리 바꿔버릴까? 근데 저 발키리 있는데 저거 있으면 잡을 수가 없지. 발킬라 있으면 기가 좀 돼. 이때 쓰니까 얼마나 좋아. 이때 쓰니까 어? 탈진 이때 쓰니까 얼마나 좋아. 슬로우 걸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쟤 bottom 간다. 아니네? 그렇지. 아까 가렌 잡을 때 탈진 썼으면 지금 못 썼을 거 아닙니까? 리븐한테 완벽했잖아요. 자, 6kill 1대 7어시. 타워 간지럽다. <laughs> 근지러 근지러.
빼줄까? 이제 욕먹자네. 응? 가렌? 집 갔다가 먹어야겠다. 오늘 안되겠다. 총검이요? 총검? 어? 그렇네. 무도가는 바에 차라리 총검도 괜찮겠다. 차라리 그렇겠네. 총검 굉장히 좋은 생각인데? 흡혈템으로 내가 이거 한다 그랬는데 이거 말고 총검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 그러게. 오, 하겠습니다. W에도 AP에도 있잖아. 쉴드에도 괜찮을 것 같다 진짜. 오, 좋은 팁 감사합니다. 그래, 무도가면 쿨감도 오버되는데 차라리 이게 낫겠다. 흡혈 훨씬 잘 되겠다. 아, 옛날에는 원래 이게 주문 흡혈만 되는데 이제는 모든 흡혈 피해니까, 모든 피해 흡혈이니까 이게 괜찮네 얘한테도. 안녕하세요. <laughs> 늦었어요. 유도예염. <laughs> 유도미 따일. 유도미 따일. 유도.
적을
<laughs> 존나 세 진짜. 와, 딜 존나 세다.
처치하지.
우르곳 죽일 자 그 누구냐. 1300원. 야, 무라마나 껐다 꼈다 안 하는 게 제일 좋다. 근데 그 개귀찮은데 진짜. 아까 그라가스가 뭐 제드 캐리 민다 그랬는데 제드랑 제드 잘하고 있네요. 근데 14 킬인 거 보니까. 자, 궁 13초. 엥? 엥? 뭐 하시는? <laughs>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브 저렇게 약한 리브 처음 보네. 뭘 빼? 부시고 빼지. 아니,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탑 가자. 16레벨이네요. 궁 사거리가 이제 이래요. 궁 사거리가 어마어마해요 이제. 오케이, 전멸 뺨. 좆됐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아, 박소심님 112개로 팬클럽 가입을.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제드야? 손 떼. 손 떼, 손 떼, 손 떼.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박시섭님, 박서심님. 감사합니다. 112개 고마워요. 제드가 말은 잘 듣네. 참 착하네. 오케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쓰레쉬가 이즈리얼한테 막 템도 이것저것 가라고 알려준다. 착하다 쟤. 잘하는데. 오. 저분은 브론즈 탈출 금방 하시겠네요. 파랑라면 형님 감사합니다. 아마 저분은 브론즈를 배치를 잘못 봐서 오신 분 아닌거나 뭐 그런 것 같은데. 웬만하면. 아까 실력도 괜찮은 것 같고. 어? 아, 써렌 나왔어? 이런 총공하지 않았는데. 좋았어. 와, 우르곳 진짜 세다. 스마일님 한 개 감사합니다. 이지 있었어요? 네, 저도 본 적은 없는데 있었어요. 아마. 여기 있네요. <laughs> 저도 몰랐는데 있네요. 아, 딜량 볼까요? 이야! 어마어마하다. 어? 받은 피해량 얼마 안 돼. 왜냐하면 맞아도 안 달거든 내가. 야, 어마어마하게 세다. 어? S 플러스! 여러분 추천 부탁드립니다. 제가 봤을 때 우르곳 이거 아까 그거 킬 한번 따였을 때 제가 그 <laughs> 침묵 때문에 궁 끊겨서 뭐라 했는데 그 솔직히 약간 기분 상해서 그런 거였고 아닙니다. 우르곳 오핑 같아요. 이거 충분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젠 해도 돼요. 지금까지 항상 쓰레기였는데 괜찮은 것 같아. 소다님 한 개 감사합니다. 이제 괜찮은 것 같아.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고마워요.